안녕하세요, 권용대입니다. 이번 시간 저와 같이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는 기공 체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첫 번째 흔들기, 두 번째 옆구리 펴기, 세 번째 척추 늘이기, 네 번째 두드리기입니다. 각 동작들이 어렵지 않으니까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동작을 하시면서 세 가지 부분만 신경 써주세요. 동작과 호흡과 의식입니다. 동작을 하시면서 이 세 가지 부분이 조화롭게 진행될 수 있게 부탁드릴게요. 특히 옆구리 펴기와 척추 늘이기 같은 경우는 stretching 동작인데, 일반적으로 하시는 것처럼 stretching에만 너무 신경을 쓰시다 보면은 오히려 호흡을 놓치신 경우들이 흔합니다. 그래서 동작을 완성시키기보다는 호흡이 안정된 상태에서 진행될 수 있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양발 어깨 너비로 벌리고 겨드랑이는 살짝 벌리고 무릎 반동으로 전신을 가볍게 위아래로 흔듭니다. 어깨와 팔은 완전히 힘을 풉니다. 눈은 뜨거나 감아도 됩니다. 숨은 코로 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내쉴 때 가볍게 소리를 내주면 호흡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전신의 긴장을 풉니다. 양 팔을 천천히 옆으로 벌립니다. 누군가 손목을 잡고 옆에서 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천천히 팔을 위로 들어 올립니다. 어깨와 팔, 손목의 긴장을 풉니다. 천천히 팔을 앞으로 합니다. 팔을 내려 앞뒤로 가볍게 흔듭니다. 어깨를 앞뒤로 흔듭니다. 어깨와 팔은 완전히 힘을 풉니다.
다시 위아래로 아랫배 단전, 몸의 무게중심을 찾고 그곳에서 발을 통해 지면을 가볍게 찬다고 생각합니다. 천천히 동작을 멈추고 몸의 남은 느낌을 관찰합니다. 팔의 울림, 손의 울림, 심장 고동소리, 숨소리. 옆구리 펴기. 마시며 왼팔을 옆으로 들어올리고 내쉬며 오른쪽으로 몸을 기울입니다. 마시고 상체를 세우고 내쉬며 팔을 내립니다. 반대쪽 마시고 팔을 위로, 내쉬며 몸을 기울이고 마시며 상체를 세우고 내쉬며 팔을 내립니다. 반복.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오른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왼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오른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왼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오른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척추 늘리기. 마시면서 양손 깍지, 내쉬며 손을 앞으로 뻗고 엉덩이를 뒤로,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손 내리고, 마시며 양손 가슴, 내쉬고 척추를 늘리고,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내리고, 마시고 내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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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드리기. 어깨에서부터 팔 안쪽을 따라 두드립니다. 팔 바깥으로 올라오고 팔 안쪽으로, 바깥으로, 어깨 세 번 쓸고 어깨에서부터 팔 안쪽으로, 팔 바깥으로, 팔 안쪽, 팔 바깥쪽 쓸고 왼팔 들어 겨드랑이, 옆구리를 따라 허리, 다시 위로, 다시 아래로, 위로, 겨드랑이 세 번 쓸고 반대팔 겨드랑이 아래로, 위로, 하나, 둘, 셋 내려갔다 올라오고 하나, 둘, 셋 쓸고 허리 세 번, 하나, 둘, 셋 다리 바깥쪽, 안쪽, 아랫배 하나, 둘, 셋 허리 뒤로 하나, 둘, 셋 다리 뒤로, 다리 앞으로, 아랫배 하나, 둘, 셋 머리, 지문 부분으로 머리를 골고루 두드립니다. 숨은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손가락을 모아서 관자놀이 태양열 지그시 누르고 마사지, 머리 뒤쪽으로 팔을 내리고 위아래로 가볍게 흔들며 긴장을 풉니다. 몸에 남은 느낌을 관찰합니다. 수련 마치겠습니다. 같이 수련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쉬운 동작이지만 꾸준히 하시다 보면은 분명히 좋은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